서울시 서대문구 대현동에 있습니다. 고냉지라고 하는 김치찌개 전문점이거든요. 김치찌개 시키면 비빔밥이 나오고 라면하고 밥이 무한리필이래요. 김치찌개 시키면 비빔밥이 나와요?
밥이 나오니까 비벼 잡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고.
라면하고 밥은 무한으로 주시는 거예요?
네.
김치찌개를 두 개를 주시고요. 그리고 두 가지 고르는 거예요?
토핑은 뭘로 드릴까요? 네.
참치하고 순두부 이렇게 주시고요. 고냉지 정식 이것도 1인분 주세요.
정식 하나에다가 찌개를 두 개 시키면 토핑은 세 가지야.
그러면은 하나는 만두로 주세요. 얼갈이 배추, 콩나물, 무생채, 요 안에 상추가 있는데 김치찌개에 나오면 밥에다 여기다 비벼 먹어도 된대요. 찌개 두 개에다가 정식 하나 해가지고 3인분이네요.
정식에다가 하나 나오니까 3인분. 네네.
정식에 나오는 보쌈이거든요. 비빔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밥을 넣고 무생채 한 요만큼, 콩나물 한 요만큼, 얼갈이 배추 한 요만큼, 김은 한 요만큼, 한 요만큼, 참기름도 엄청 잘 비벼졌네요. 라면 한 개 넣고
우라라, 우라라.
자, 일단 라면부터. 아하. 자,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네, 고르셨어요?
너무 맛있네.
돼지 부대 만두.
김치찌개가 맛있으니까 라면도 엄청 맛있네요. 어허. 아. 스팸. 야, 참치가 들어서 국물이 더 맛있네요.
아, 무지하게 맛있다.
하지만
맛있나?
여기서 파는 이게 뭐야?
맛있겠다.
아우.
너네 먹어본 거 아니야?
진짜 안 먹지.
너 화장실
마트에 다녔어.
다 외웠어.
대박. 진짜 여러분들 거침없이 하이킥 진짜 엄청
엄청 좋아.
나는 딱, 난 그것도 안 갔어. 신세경 나온 원방송.
아,
어, 맞아.
약속을 다
누구? 아, 그.
그럴지도. 이제 밥을 내가 먹자.
아니, 누나, 그때 나한테 왜 핑은 왜?
아니, 즉흥적인 거는 그럴 수 있어. 정말 계획적이지 않아.
엄청 즉흥적이야.
아니, 그러니까 제이도 즉흥적일 수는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도
제이도
근데 계획적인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약간 제이 성향이
보쌈.
완전 맛있어.
얇게 많이
맞아. 제이들은 오늘
나도 그래서 응?
근데 진짜 너무 화났어.
맞아. 그리고 그냥 효율.
어? 빼빼로가 있어. 빼빼로. 너 뿌려?
끊이면서
우리 집 놀러와. 우리 집에. 그래서
화성까지 갔어?
응. 하영이랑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형이 진짜 버스에서 제일 화났다 약간 그런 느낌.
만두를 건져서 한번 먹어볼게요. 만두가 3개 들어있어요.
오늘만 이렇게 6단계.
원래 재원이 있었는데 한 명 때문에
만약에
있는데 아니 이게 전공자가 아니야.
그래?
그래서
무슨 일이야?
전도하라고. 되게 많잖아. 그리고 이미 교회 다니는 아니
진짜
여기가 원래는 연습
오늘 하시는 분들 다 안 하는 거야?
아니야. 다 부른 거야. 노래 부르는
진짜?
그런 거 알잖아.
그럼 어떻게 해?
잘.
김하고 콩나물하고 무생채.
근데 오빠 잼이랑 친한 거 아니야? 라면 사.
잘 먹었지?
진짜?
엄청 많이 먹었어.
그런 게 있는데.
맛있는 입니다.
알았어.
알고 보니까 더 하는 거 같아.
너무 그리고 어려워.
응.
그래?
진짜 여기 들어왔어. 와.
공부가 되는 난 그냥 쳐다봐.
맛있는데?
왜? 슬프면 슬픈 거지.
재밌잖아. 슬픈 게 어떻게 오히려 자기 내일은 아니면
슬프면 어떻게 재밌어? 누나 뭐라고? 막 학교 그런 거 보면
내 얘기가 제일 내 T가 이래.
진짜로.
내 F, F가 왜 그런 생각하는지는 알잖아. 근데 나한테
근데 만약에 나 누나가 슬픈 일이 있어.
이건 상당히 충격 먹은 건데?
근데 주변 친구가 더 T?
응.
T?
하는 게 아니라, 아, 슬프겠다 이런 게 아니라 도움을 못 주는. 약간 뭐 쓰잘데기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조언이 낫다. 조언해주면은 위로 안 해도 공감 못 받아도 그래서 내가 걸친한 친구들한테 사회화가 엄청 잘 됐어.
응. 아, 현실적인
T는 병원 가. 병원 갔어?
무슨 병이야?
왜 아파?
그죠?
밥 하나 더 추가.
아니야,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네. ESTJ가 아닐까. 아, 근데 ESTJ는 좀
김치찌개 건더기를 이번엔 말게요. 좀 더 말아가지고 좀 더 좀 뽀개서 참기름도 살짝.
사이언스라고.
형이야.
그건 ENFP였던 거 아닐까? 아니, 근데 뭔가 약간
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
대박. 왜냐면 느낌이 좀 있어.
준호가 AB형이야. 아, 준호가 형이 준호 약간 또라이잖아.
진짜 또라이야. 민태도 AB형이었어. 장민태. 걔 AB형이었어.
약간 좀 아까도 약간 AB형. 약간 AB형이 약간
또라이라니까.
너 나 아,
정신병자 얘네야. 얘네는 정신병자야.
민재 잘 지내나? 민재 되게 막 연락하고 그러잖아.
민태 형 막 새로운 밴드 만들어서 활동하시고. 난 잘 모르겠어.
너나야.
아니 많이 많이 대중적이지 않아.
지금 불 올려놨거든요. 물 끓으면 라면도 같이 넣어서 또 먹을게요.
맞아, 그지? 내가 유행했어. 그래서 내가 우리가 부여했을 때 맞아 사람들이
사람들이 뭐지? 이제 다 쳐본 거지. 그래서 이제 이 알고리즘이
라면 넣을게요.
민재는 그런 거
너
아, 근데 약간 저거 아, 사실 맞죠?
낚으려고 했어.
국물이 쫄아서 약간 좀 짜긴 한데 맛있네요.
사장님.
네.
국물 좀 남았는데 여기는 밥 볶아서 먹을게요.
나 완전 착해. 솔직히 이해 근데 그거 알아? 모든 ENTP가 그렇게 말해. 근데 솔직히 진짜 주위 ENTP 봐봐.
아, 맛있다. 응?
내가 제일 착해.
자, 밥을 좀 넣고 김을 좀 뽀개서 참기름도 넣고 고추장을 좀 넣어놓고.
필라테스랑 막 하나 준비하는데 한번 왔다
와.
이상한 소리 좋아하는 거 이상한 거.
그 뭐
원래
토핑 한 가지.
아 문신이
네.
그러면은 얘기를 해라. 지훈이가 어떻게 하고 나서
한다고 했는데 이게 형이 이제 나 전화 오고 하니까 아 나는 내가 한다 시 생각 들어가지고 한잔 신나 갑자기 막 오히려 내가 좀 그다음에 얘기하는 게
김치찌개도 토핑 추가해서 먹으니까 엄청 맛있었고, 보쌈도 맛있었고, 비빔밥은 뭐 당연히 맛있고요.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